김영봉 목사님을 와싱톤 사귐의 교회 담임 목사로 숭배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김영봉 목사님은 2005년부터 2016년까지 와싱턴 한인교회를 섬겨오면서 연합감리교회의 목회자 학교와 미주 목회 멘토링 사역원 원장으로 교회와 사회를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그러던 중 센터빌 캠퍼스의 목회자 필요로 버지니아 연회 조영진 감독님의 파송에 따라 7월 1일자로 와싱톤 사귐의 교회 담임 목사로 부임하셨습니다. It is my honor and pleasure to introduce the Reverend Young Bong Kim as lead pastor of Korean United Methodist Church of Koinonia. He served Korean United Methodist Church of Greater Washington between 2005 and 2016. He also served as a leader at Korean United Methodist Church Pastor School and the Pastor Mentoring Ministry Center. Virginia Annual Conference Bishop Youngjin Jo appointed the Reverend Young Bong Kim as lead pastor for Korean United Methodist Church of Koinonia. Please join me in welcoming the Reverend Young Bong Kim.
제가 여러분들을 환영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의 환영을 받아서 참 마음이 새롭습니다. For those who do not understand Korean very well, please bear with me for about 15 minutes. I'd like to make it short, but you heard English message, so please be patient until I finish my sermon. 오늘 이 와싱턴 한인교회 센터빌 캠퍼스가 와싱턴 사귐의 교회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예배를 시작하는 이 순간에 여러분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독립기념일 휴가로 인해서 많은 이들이 여행을 떠나는 주말에 예배의 자리를 찾으신 여러분들 모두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센터빌 캠퍼스를 위해서 그동안 섬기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견디고 지킨 분들이 계십니다. 지난 주말 수양회 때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 다시 한번 그동안 참 수고하셨다고 그리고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어렵고 힘든 시간 동안 멀리 있으면서 기도로밖에는 도와드리지 못하는 것 늘 마음에 큰 짐이었는데 이제 짐을 풀게 되어서 참 감사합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진정한 코이노니아가 있는 그런 참된 교회의 모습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정성을 다할 것입니다. 또 여러분 중에는 오전에 와싱턴 한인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저의 새로운 출발을 격려하기 위해서 오신 반가운 얼굴들이 많이 계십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격려, 기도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새로 파송받으신 김한석 목사님과 함께 와싱턴 한인교회를 거룩한 공동체로 성숙시키는데 헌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중에는 그동안 참된 믿음의 공동체를 찾으시다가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한 분들도 계십니다. 부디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길을 인도하셔서 여러분 자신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고 또한 더불어 손잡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그런 거룩한 공동체를 찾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귐의 교회가 여러분이 바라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또한 힘쓸 것입니다. 이 세상에 완전한 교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또 완전한 목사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온전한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힘쓰는 교회가 있고 또 그러한 일을 위해 노력하는 목회자가 있을 뿐이지요. 저는 우리 와싱턴 사귐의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꿈꾸고 있고 또 저 자신도 그런 목회자로 살기를 힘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저의 이 목회 여정을 완주할 자신이 저에게는 없지만 성도들의 기도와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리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저는 맥클린 캠퍼스에서 지난 연초부터 전교인 성경 일독 진도를 따라서 설교를 해왔습니다. 앞으로도 그리 할 것입니다. 지난 주간에 우리는 고린도 후서를 읽었습니다. 오는 주간에는 이제 갈라디아서와 에베소서를 읽게 되겠지요. 여러분 주보에 있는 새벽 기도회 본문이 전교인 성경 일독 진도입니다. 그 진도를 따라서 정해진 말씀을 읽으시면 매일 광야에서 오아시스를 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될 것이고요. 또 주일 예배 때 듣는 말씀이 더 가까이 와 닿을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읽은 고린도 후서는 아주 뜨거운 편지입니다. 바울 사도와 고린도 교회의 관계는 애증이라는 말로 가장 잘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뜨겁게 사랑했지만 또한 아주 아픈 그런 사연을 가지고 있는 관계가 고린도 교회와 바울의 관계였습니다. 바울 사도는 한 지역에서 오래 머물지 않았습니다. 몇몇 가정이 복음을 받아들이면 교회로 묶어주고 다른 도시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에서는 무려 2년이나 머물렀습니다. 우리 기준으로는 짧다 할 수 있지만 바울 사도의 기준으로는 예외적으로 긴 기간이었지요. 그만큼 정성을 기울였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그만큼 전도하기가 어려웠다는 뜻도 됩니다. 또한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로부터 재정적으로 도움을 받지 않았습니다. 빌립보 교회나 다른 교회로부터는 재정 지원을 받았는데 고린도 교회로부터는 아무런 도움을 받지 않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율법학자로 살 때 훈련받은 그런 기술로 스스로 자기 먹을 것을 벌었습니다. 재정적으로 의존해서는 안 되는 무슨 특별한 사정이 있었다는 뜻이겠죠. 그것이 무엇인지는 알 수 없지만 고린도 교회와 바울 사이에는 아주 예민한 문제가 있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와 같은 복잡한 감정의 다이내믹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편지가 이 고린도 후서입니다. 처음부터 그랬듯이 고린도 교인들 중 일부는 바울의 사도권을 의심했고 어떤 사람은 바울을 오해했습니다. 의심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바울을 중상모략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바울 사도는 자신의 입장을 해명하지요. 그들을 향한 진실하고도 뜨거운 마음을 전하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사도로서 교인들을 책망도 하고 위로도 하고 또 칭찬도 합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때로 변명도 하고 때로 자랑도 하고 또 때로는 눈물로 호소하기도 하죠. 그래서 뜨거운 편지라는 그런 별명을 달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의 심정이 요즘 말로 날것 그대로 혹은 민낯 그대로 드러나 있는 것이 고린도 후서입니다. 감정이 격해지면 어떤 사람은 속에 있는 야만성이 그대로 드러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내면 깊은 곳에 있어 숨겨두었던 진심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고린도 후서에는 바울의 그 깊은 내면의 진심이 드러나 있는 그런 편지입니다. 그래서 뜨겁고 그래서 진하고 그래서 자주 멈춰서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게 되는 그런 편지입니다. 지난주에 읽어보지 못한 분들은 오늘 집에 가셔서 잠들기 전에 딱 30분만 시간을 내셔서 1장부터 13장까지 쭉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후서를 1장부터 13장까지 쭉 읽고 나면 마음에 남는 강한 울림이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같은 말을 여러 가지 다른 표현으로 거듭해서 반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말을 제 표현으로 바꾸면 이렇게 됩니다. 내가 아닙니다. It is not I. 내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는 것이죠.
말하고 행동하는 주체는 자신이 아니라 자신 안에 있는 주님이라는 거죠. 오늘 읽은 13장 5절에서 사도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여러분은 자기가 믿음 안에 있는지를 스스로 시험해보고 스스로 검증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모른다면 여러분은 실격자입니다. 이렇게 말했다면, 이렇게 말한 사람 자신은 분명히 그렇게 살고 믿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주에 읽을 갈라디아서 2장에 보면 그 유명한 바울의 고백이 나오지 않습니까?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은 우리의 오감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이 오감으로 느껴지는 것은 아주 예외적인 일이고요. 더 많은 경우에는 우리 마음으로 느끼는 것이고요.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저희 부부는 지난 3월 달에 와싱턴 한인교회를 떠나기로 결심한 후로 지금까지 약 한 3달 동안 많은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며 감격해왔습니다. 저희에게는 도무지 그럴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의 인도와 은혜와 축복이라고 밖에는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났습니다. 든든한 안전지대를 떠나서 광야와 같은 곳에 내가 내려오니까 주님께서 우리 안에 있고 우리가 주님 안에 있다는 사실이 더 자주 느껴지더라는 말입니다. 아마도 여러분 중에는 나는 오래도록 믿어왔는데 정말 나에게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내 안에 하나님 주님이 계신지 모르겠다고 말씀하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어서 그럴지 모릅니다. 혹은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없을 만큼 많은 것들에 사로잡혀 있어서 그럴지도 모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했지만 정작 매일의 삶에 있어서는 그분에게 자리를 내드리지 않고 살기 때문에 그럴지 모릅니다. 그래서 사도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권하지요. 자신이 믿음 안에 있는지를 시험해보고 검증해보라고. 그럴 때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 삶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고 또한 일상생활 중에 그걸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망각하면 실격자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믿는 사람의 기본 자격은 바로 거기에 있다는 것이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알고 사느냐가 그리스도인이냐 아니냐를 결정한다는 겁니다. 교회에서 아무리 많은 일을 해도, 교회에서 직분이 아무리 높아도 내 안에 매일매일 그리스도가 있는 것을 확인하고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지 않으면 실격자라는 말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 진실을 전하기 위해서 몇 가지 비유를 사용합니다. 먼저 사도는 향기, 아로마의 비유를 사용을 하지요. 2장 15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구원을 얻는 사람들 가운데서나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여러분 중에는 오늘 교회 예배 나오면서 향수를 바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한번 옆에 그러신가 한번 킁킁 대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몸이나 옷에서 풍기는 냄새를 가리기 위한 것이지요. 어떤 향수는 코를 찌르고 인상을 찌푸리게 만드는 그런 향수도 있지만, 어떤 향수는 저절로 눈이 감기게 되고 음미하게 되는 그런 기가 막힌 향수도 있습니다. 향수를 뿌리지 않아도 그런 기가 막힌 향기가 우리 몸에서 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럴 수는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눈빛과 우리의 표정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에서 그것이 풍겨나게 할 수는 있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으로 사시고 그것을 늘 의식하고 그분을 주인으로 섬기고 살면 그렇게 됩니다. 나의 성품이나 기질이나 습관은 다른 사람을 질리게 만들 수 있지요. 내 안에 있는 상처가 고름 냄새를 풍기면 내 옆에 좋아와 앉아있기를 원치 않습니다. 하지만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계셔서 그분의 감미로운 향기가 풍겨나게 된다면 사람들이 내 주변에 몰려들 것입니다. 사도는 또한 보물을 담아놓은 질그릇이라는 비유를 사용합니다. 우리의 존재는 질그릇과 같다는 것이지요. 흙으로 지어졌으니 우리 모두는 질그릇인 겁니다. 어떤 그릇은 그 자체로 보물 취급을 받는 그릇이 있지요. 고려 청자나 이조 백자 같은 것들은 그 속에 아무 것이 담겨있지 않은데도 수천만 원, 수억 원을 호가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언젠가는 결국 깨어지고 부서질 질그릇이죠. 귀하거나 천하거나 부하거나 가난하거나 잘났거나 못났거나 질그릇이라는 점에서는 모두 같습니다. 하지만 그 질그릇 안에 보물이 담겨 있으면 달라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은 보물을 담은 질그릇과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는 이렇게 말하지요. 우리는 이 보물을 질그릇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능력은 하나님에게서 나는 것이지 우리에게서 나는 것이 아닙니다. 셋째로 바울은 성전의 비유를 사용을 합니다.
성전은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두기로 약속한 곳입니다. 성전을 짓고 봉헌할 때, 솔로몬이 그 성전을 짓고 봉헌할 때 그 성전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는 고린도후서 6장 16절에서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하는 곳이죠. 사도는 고린도전서에서도 이 비유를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믿는 사람 우리의 몸이 곧 성전이고 그 믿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곧 성전이라고 비유를 하지요. 성전이 다른 건물과 다른 가치를 가지는 것은 그 건축 양식 때문도 아니고 건축의 자재 때문도 아니고 건축의 규모 때문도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이 귀해지는 것은 그 사람의 소유나 직업이나 직장 때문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그렇게 생각을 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하나님에게서 귀한 것은 그 사람 안에 무엇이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이 모든 말씀을 통해서 사도는 한 가지의 고백을 거듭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아닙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입니다. It is not I, it is my Lord who lives in me. 사도는 자기 자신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능력도 자신의 지식도 명석한 두뇌도 글재주도 말수완도 학벌도 배경도 그 어느 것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알기 전에는 그런 것들을 신뢰하고 의지했는데 그리스도를 믿고 영적인 눈이 뜨이고 나서는 그런 것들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것들로는 영원한 어떤 가치를 만들어낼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과거에는 그런 것들을 자랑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더 이상 그런 것들을 자랑할 이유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자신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에 의지할 것만을 선택했습니다. 자신에게 있는 모든 것을 그분이 쓰실 도구로 내어드리지 않으면 그것은 다 무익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약해진 것을 자랑할 뿐이었습니다. 두 번이나 그 사실을 강조합니다. 11장 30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꼭 자랑을 해야 한다고 하면 나는 내 약점들을 자랑하겠습니다. 12장 9절 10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게 하기 위하여 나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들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병약함과 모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을 겪는 것을 기뻐합니다. 내가 약할 그때에 오히려 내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우리 각자에게 음성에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사도를 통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자기가 믿음 안에 있는지를 스스로 시험해보고 스스로 검증해 보십시오. 과연 나의 눈빛과 나의 얼굴 표정과 말과 행동에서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겨나고 있습니까? 과연 내 안에 보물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겉으로는 투박한 항아리에 불과하지만 그 안에 500년 동안 숙성시킨 간장이 담겨 있다면 그 항아리를 얼마나 소중하게 다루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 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계시다는 사실을 안다면 얼마나 언행을 조심하겠습니까? 과연 내가 하나님의 성전임을 인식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것을 알고 그것을 믿는다면 우리의 삶은 달라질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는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약속이 있으니 육과 영의 모든 더러움에서 떠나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온전히 거룩하게 됩시다. 그렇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라갈 때 우리의 삶의 목표는 달라질 것이고 삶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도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자랑하고 의지하는 옛 습성을 벗어놓고 우리 안에서 활동하시는 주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향기를 바라며 그분을 자랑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진실하다면 그리스도를 위해 받는 고난이 더 많아질 것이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포기하는 것이 더 많아질 것입니다. 고난과 희생과 손해가 믿는 사람에게는 고통이 아니라 기쁨이요 면류관입니다. 이 일이 우리 모두에게서 일어나고 더 많은 이들에게 일어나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 와싱톤 사귐의 교회의 존재 이유입니다. 제가 센터빌로 나와서 우리 센터빌 캠퍼스를 섬기겠다 하는 그런 소식을 듣고 어떤 분이 그러셨다고 합니다. 교회가 어려우면 문을 닫을 것이지 왜 센터빌까지 나오냐고. 그 질문을 듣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왜 굳이 센터빌에서 이 목회를 해야 되는가? 위로 하나님을 사귀고 옆으로 성도들과 사귀며 밖으로 이웃과 사귀는 진정한 믿음의 공동체가 이 땅에 하나 더 생기는 것은 하나님에게도 그리고 이 세상에도 꼭 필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온전한 복음을 살고 온전한 복음을 전하기 위한 그런 노력을 우리는 계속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부디 주님의 은총과 자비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와싱톤 사귐의 교회의 미래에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진정한 코이노니아, 진정한 사귐의 역사가 날로 깊어지고 그 열매가 충만해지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교회의 머리이신 주님, 위로 하나님과 옆으로 성도와 밖으로 이웃과 사귀는 참된 믿음을 허락하소서. 진정한 믿음의 공동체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희 각자가 깊은 사귐으로 주님을 닮아가며 그 능력으로 주님 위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계속해서 묵상하시겠습니다.